안 돼! 아니 34 아니야. 이 가격대가 아니라고.
비싸게 비싸게 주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민경팀
체린.
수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수민입니다.
수민.
중국 분들이 한국 미용을 되게 좋아해서 저희가 세미나를 하러 갈 거고요. 그러면 좀 이따 중국에서 만나요.
만나요.
여러분, 드디어 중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래.
와! 저희 매장을 찾는 고객님들 중에 중국 분이 굉장히 많은데 얼마 전에 광저우에서 오신 고객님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저희한테 맛집을 엄청 많이 추천해 주셨어요. 저희는 세미나를 하러 왔고 최근에 중국 분들이 한국 미용에 되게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셨잖아요. 그래서 저의 기술들을 좀 같이 알려주고 그리고 더 발전시킬 수 있는 미용시장을 만들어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숙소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고고!
중국에서의 첫 결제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우와.
오케이? 오!
오!
오! Thank you.
원장님 감사합니다.
아, 谢谢. 첫 위챗페이 성공!
성공! 성공! 잘 마시겠습니다.
맛있게 드시오. 아니, 저희 광저우는요, 한국이랑 시차가 1시간 차이고 여기가 1시간 더 느려요. 그리고 홍콩 옆에 붙어 있어가지고 엄청 습할 거라고 예상했는데 날씨 생각보다 어이구요.
喂，
날씨 생각보다 아이고요.
哎，经理啊，送到哪里啊？
<laughs> 네, 날씨 생각보다 습하지 않고요.
送到哪里啊？送到哪里啊？
그렇습니다.
啊，远景是吧？
아, 근데 진짜 발전 많이 했다. 옛날엔 이런 느낌이 아예 아니었어.
중국에서 중식 먹어보고 싶어요. 중국에서 중식. 한국이랑 얼마나 다를지.
거기는 비슷할 거야.
근데 중국의 짜장면은 한국이랑 다르잖아. 그건 한번 먹어.
짜장면이 없어.
그러니까 그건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없어요?
짜장면은 한국 요리야.
어.
거짓말.
중국식 한식.
짜장면은 한국 요리야.
아니,
아, 근데 좀 많이 충격받았어요. 중국에 짜장면이 없어요?
그럼 저희는 체크인을 하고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귀여운 고양이 가방, 휘뚜루마뚜루 막 들고 다니는 고양이 가방. 이번에 산 카메라 후지필름 X100 샀어요.
X가
여기 다 한국 식당들이네.
네. 아, 여기가 약간 한국 그 음식.
아하. 아,
야장 너무 좋다.
우와.
좋다.
그러니까. 다 같이 모일 때가 좀 많아서 그래서 딱 그 세대들이 이제 같이 친하고.
망고다.
바나나랑 망고스틴이랑 이거 얼마게?
이거 세 개 얼마게요?
얼마 돼?
세 개.
1,500원.
와, 진짜 싸다.
6,500원.
6,500원.
쩔지?
아니 근데 동남아 다니는
중국의 편의점은 이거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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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근데 이거 다
아, 나 내가 좋아하는 빙탕쉐리 있어. 빙탕쉐리 먹을래. 야, 나 내가 좋아하는 빙탕쉐리. 내가 좋아하는 빙탕쉐리가 여기. 아, 미안해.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기. 자자. 이거 겁나 맛있어.
그 무슨 맛이에요?
겁나 크네.
배맛.
배맛. 이거 엄청 맛있어.
이거 빙탕쉐리.
그냥 탱크보이 그런 맛이에요?
아니, 탱크보이?
약간 비슷해. 탱크보이랑 비슷하지.
아니 이거 양꼬치집 가면 많잖아.
그래, 이거 5위안이면 1,000원이야.
그러니까요.
이거 빙탕쉐리 1,000원임.
아, 진짜 싸다.
들고 있을까요?
오, 아니. Good morning입니다. Morning. Good morning. 저희는 세미나를 하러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목표, 세미나를 열심히 잘 끝내놓고 후딱 해놓고 우리만의 자유시간을 가진다.
진짜 자유시간.
어떤?
좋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저의 사진을 붙여주셨고요.
아, 남자분들이 저렇게 많으시네요.
Hi. 생각보다 엄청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그리고 저는 엄청 극손상모일 때도 연화 펌을 잘 진행하는데요.
老师的话，通常是极度受损的发质呢，他也会常用这个软化烫。
<laughs> 다들 열정이 넘쳐서 저희 지금 2시 반까지 쉬는 시간이거든요. 근데 <laughs> 다들 사진 찍으려고 여기 나와 있어. <laughs> 그게 너무 웃겨. 나도 여기 동참해 보려고 합니다. 와, 이 열정 어떻게 할 거야? 이 열정맨들? 장난 아니다.
원장님은 보이지도 않아요.
안녕하세요. 모델분의 애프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等一下，这个还要用。
<laughs> Thank you. 모델분 애프터를 방금 찍고 저는 다시 세미나 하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然后呢，他会给那些设计一些
기존에 있는 파마모랑 너무 손상도 차이가 많다고 했을 때 저는
新生发发根那部分先抹药水。
二三，铜本机。
세미나 성공적으로 잘 마쳤습니다.
아, 나도
예! 예! 그치? 우리 세미나 잘하고 왔지?
완전 잘했죠?
잘했죠.
저희가 요즘에 운동에 빠져 있어서 다들 운동복 입고 나왔는데 만약에 괜찮으면 운동까지 하고 가볼 생각입니다. 맛있는 딤섬 먹고 운동하러 가볼게요.
가봅시다.
여기가 그렇게 유명하다는 딤섬집이라고 일단 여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중국은 특이한 문화가 있대요. 이 주전자에 있는 물을 끓여서 이 컵을 한번 닦은 다음에 이 컵을 한번 닦아서 먹는 거래요. 그래서 저희 채린쌤이 해줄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됐어?
이렇게 세척하는 느낌이에요?
응. 자, 해보세요.
와!
먹겠습니다.
개 맛있어.
진짜요?
리얼.
여기 유명하대.
중국에서 먹는 동파육. 好吃!
아, 나쁘지 않아.
다 먹을 수 있을까? 아, 여러분. 딤섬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중국의 딤섬 먹는 방법은 수저에 옮긴 후에 이렇게 터트려요. 터트려서
육즙을 빼야 돼. 그냥 육즙 빼요.
얘를 육즙을 쫙 수저에 빼요.
그냥 육즙을 빼고 먹고 그리고 그 마시는 거야.
찰랑찰랑하게 육수가 나오거든요. 이거를 먼저 먹어요. 그 다음에
네, 뜨거워요.
맛있지?
한 장만.
여러분 완벽하게 다 먹었습니다. 저는 지금 허리 부상으로 인해서 몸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복근이랑 상체 위주로만 한번 해볼 거예요.
아, 이게 안 움직이네?
45.
A few moments later.
힘듭니다.
피곤해.
너무 힘듭니다.
넉다운.
2시간 조금 안 됐어요.
뭔가 출출해서 또 먹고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 아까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그러니까 말이에요.
운동하고 다
이제 칼로리 뺐으니까 다시 그 칼로리 채워 넣고.
소모했어, 운동하고 나서. 오난.
우와, 맛있겠다.
이게 얼마예요?
谢谢. 이것도 시켰어요. 치킨. 맛있겠죠? 운동하고 났는데 망했어. 오! 멋있어. 와!
못 봤어. One more, one more, one more.
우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나는 안 먹을래. 나는 안 먹을래.
오케이. 3, 4. 아, 근데 이거 이럴 땐 또 줄여야지. 기다려봐.
아니야, 하지 마.
아, 더 줄일 거 없어요.
아, 그래야.
줄이지 마. 하지 마. 그냥 해.
아니, 34 아니야. 이 가격대가 아니라고.
비싸게, 비싸게, 비싸게 주신 것 같아요.
아, 그냥 해.
아, 그런가? 아니, 아까 근데 볶음면 아까 2,000 얼마였는데?
아, 그냥 해. 몇천 원 안 하잖아.
아,
근데 이거 32까지는 깎을 수 있다.
여기 음식 깎긴 좀 그래.
아, 그냥 해.
쇼까지 보여줘가지고.
아, 저 새끼 구라니까 이거 34 아니야.
쇼값이야, 쇼값.
원장님 이런 거 잘 못하시죠?
근데 유튜브 뽑아서.
유튜브 각 뽑았고 6,800원이잖아, 6,800원. 저는 두 번째 날 세미나까지 다 마치고 왔습니다. 넉다운. 쉽지 않았던 중국 광저우 세미나 이렇게 끝이 났고요. 이제 내일 아침에 출발하기 전까지 자유시간을 가져볼 예정입니다. 훠궈집을 한번 가볼 거고, 과연 중국에서 먹는 훠궈의 맛은 어떨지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훠궈집으로 고!
그래, 15,000원.
훠궈 맛집!
우와!
벌써 어마무시합니다.
밥을 먹었나?
난 안 먹어.
계란볶음밥. 아, 이거요.
아, 이거 봐. 이렇게 세워주시네.
뭉티기 같은 느낌. 이렇게.
맛있겠다. 잘 먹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마지막 날이에요. 마지막 날이고 저희 세미나 성공적으로 잘 마쳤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하고 싶은 거 많이 했고, 그치?
네, 맞아요.
하고 싶은 거 많이 했고, 먹고 싶은 거 많이 먹었고, 운동 열심히 하셨고요. 저희 <laughs> 잘 즐기다 갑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또 다른 재밌는 브이로그로 돌아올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구독.
아, 타임 맞춰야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인사 좀 해주셔.
谢谢.
<laughs>